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사랑 전심, 사명 전력, 신앙 성숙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 전심, 사명 전력, 신앙 성숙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뒤에 어, 또 지난번에 한번 오신 우리 어르신인데요. 우리 두 번째 우리 또 교회에 오셔서 예배 함께 어, 들으시는데요. 네, 음, 함께 또 예배 은혜 받으시고 돌아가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 에스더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절박함, 절실함, 간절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혹시 어, 뭐 제노사이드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좀 무서운 말입니다. 예, 좀 아주 공포스러운 단어인데요. 제노사이드라는 말이 어떤 대량 학살, 사람을 아주 잔인하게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어떤 민간인을 대량으로 학살하는 행위를 가리켜서 제노사이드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있는데요. 어, 사람이라고 하는 음, 그리스어 이 제노스라는 말과 죽이다라고 하는 라틴어의 카이도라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래서 제노사이드라는 말인데요. 이 말이 처음 이제 등장한 어, 연도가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이 말이 처음 사용되었는데요. 어, 이 폴란드의 법률가였던 라파엘 렘킨이라고 하는 학자가 당시에 이제 유대인 학살, 예, 이 히틀러의 유대인 학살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이제 만들어내게 됩니다. 어, 여러분, 제노사이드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유엔의, 유엔의 이제 그 제노사이드 협약으로 국제법 지위를 이제 얻게 되는데요. 어, 거기에 협약은 거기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족, 종족, 인종, 종교 집단을 전부 또는 일부 없애려는 의도로 한 행위를 제노사이드다 규정을 하고, 만약에 이것을 어긴 어떤 이제 나라에는 국제법에 이렇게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법이 규정되고, 어, 뭐 전 세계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혹 보면 잔인한 대량 학살들이 여전히 어, 있었던 것들을 기억하게 되죠. 네, 우리나라에도 보면 그런 아픈 역사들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최근에 어, 이제 이스라엘이 가자지구를 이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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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가자 공격이 최근에 이 제노사이드 심판에 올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가자에서요, 이제 이스라엘의 폭격으로 가자 지구에서 무려 민간인이 지금 현재 사만 육천칠백 명 이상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국제사법재판소의 제노사이드 이 법으로 이스라엘을 지금 제소를 한 상태입니다. 재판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민간인들을 어, 너무 많이 이제 학살했다. 아, 의도를 가지고 어, 이스라엘이 지금 가자 지구를 그렇게 폭격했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어, 이제 법에 고소된 상태인데요. 여러분, 그런데 어, 현재 지금 제노사이드 대량 학살 가해자로 고소된 이스라엘 유대인들이요. 여러분, 사실은 역사적으로도 그렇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대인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이 제노사이드의 피해자였습니다. 예. 지금은 가해자로 고소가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은 역사적으로 보면요, 이 유대인 민족은 언제나 민족이 예, 위기에 처해 있던, 예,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매우 어려웠던 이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 유대인들의 학살, 이 나치에 의한 유대인 학살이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상황이 뒤집어진 겁니다. 피해자에서 이 이스라엘이 가해자가 된 것이죠, 지금. 예. 이런 상황을 보면 저는 좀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를 하다가 해방이 됐는데 우리나라가 우리보다 약한 나라를 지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힘으로, 무력으로. 예. 제삼자가 우리를 봤을 때 예, 얼마나 비난하겠습니까? 예. 자기들도 피해자였으면서 예, 자기가 똑같은 짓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그런 어떤 이제 이스라엘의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오늘 이 에스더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에스더서의 한마디 주제는 뭐냐? 어, 지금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대량 학살, 제노사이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페르시아, 예, 이 에스더의 배경이 페르시아 어, 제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페르시아의 새로운 총리가 한 명 이제 등극을 하게 되는데 이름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만. 예. 근데 이 사람은 매우 악한 사람입니다. 매우 교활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알고 보니까 모르드개, 예, 유대인 에스더의 삼촌이었던 모르드개와 이제 원수지간인 거예요. 하만이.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죠. 유대, 모르드개는 유대인이었고 이 하만은 알고 보니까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아말렉 족속. 근데 이 유대인과 아말렉 족속 간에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었죠. 민족적으로 원수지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어떻게 터지게 되느냐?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인사하지 않는다, 절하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예, 그 이제 빌미로 하만이 모르드개가 포함된 유대 민족 전체를 지금 몰살하려고 하는 엄청난 계획을 꾸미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이것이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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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의 발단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면서 해결되지 않은 이 문제가, 감정이 문제가 얼마나 이, 이 무서운가, 예, 무서운가. 묵은 감정 우리가 빨리 털어버리고 앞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하만의 이런 어떤 이제 음모 때문에 십일 개월 뒤에, 예, 십일 개월 뒤에 페르시아 제국 내의 모든 유대인들이 한날 한시에 전멸당할 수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 사실을 모르드개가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 장 일 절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하만이 자신의 민족을 한날 한시에 멸절시키겠다라고 하는 교지가, 왕의 교지를 받고 전 페르시아 전역에 공포가 되고 난 뒤에 이제 모르드개가 그 공문을 보고 보인 반응이 사 장 일 절에 이제 나오는데요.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이 모든 일이란 것은 자신의 유대인들을 이제 죽이겠다라고 하는 소식을 알고 난 뒤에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했다. 이렇게 이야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르드개 입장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얼마나 미안하겠습니까? 예. 어, 표면적으로 사실은 모르드개 이, 이 하만이 유대민족을 지금 이 몰살시키겠다라고 하는 이, 이 일이 어떻게 터지게 되느냐, 결국에는 모르드개 때문에 문제가 시작이 된 것이죠. 단순하게 보면 하만에게 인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예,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금 이 문제가 시작이 된 겁니다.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기 민족에게 지금 굉장히 마음이 무거울 것입니다. 미안해할 것이고 굉장히 무겁죠. 여러분, 이런 모르드개의 마음이 오늘 본문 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 이 소식을 듣고 모르드개가 세 가지 행동을 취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 자기의 옷을 찢었다, 이렇게 얘기 나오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당시에 극심한 어떤 슬픔을 표현할 때에 자신의 옷을 이렇게 찢었습니다. 예, 영화 Passion of Christ 같은 데 보면 예수님이 이제, 어, 이제 공회 앞에서 뭐 이야기를 막 하니까 그 당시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옷을 이렇게 막 찢잖아요. 예, 이런 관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어떤 이 참담한 심정을 표현하는 어, 어, 모습이 자신의 옷을 찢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굵은 베옷을 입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굵은 베옷. 굵은 베옷은 사람이 죽었을 때에, 국가적으로 큰 어려움이 있을 때에, 예, 굵은 베옷. 우리나라 옛날에 조선시대 같은 데 보면 왕이 돌아가셨을 때에 다 이제 전 국민들이 이 베옷을 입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정말 극심한 슬픔을 당했을 때에 베옷을 입었죠. 세 번째 모르드개가 한 행동이 있는데요. 뭐냐 하면 죄를 뒤집어 썼다, 이렇게 나옵니다. 죄를, 죄. 음. 이 죄를 뒤집어 쓰는 행동은 뭐냐 하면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입니다 라는 것을 겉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책하는 거죠. 자책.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지금 얼마나 마음이 무거운지, 예, 자기 때문에 지금 페르시아 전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지금 하루아침에 몰살당할 위기에 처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모르드개가 지금 마음이 무겁겠습니까? 자기 때문에. 그런 마음에 무거운 큰 어떤, 어떤 이제 마음의 짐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그리고 죄를 뒤집어 쓰면서 통곡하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 통곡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지금 모르드개가 절박하겠습니까? 그 문제는 뭐냐면 이런 상황인데 모르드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상황이 지금 이 지경까지 왔는데 모르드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돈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위를 가지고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얼마나 절실하겠습니까? 예. 지금 이 모르드개가 통곡하며 기도했다. 통곡하며, 예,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가 얼마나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고 있는지, 예, 피부로 좀 와닿죠. 와닿죠. 여러분, 사람이 절박하면 무슨 일이든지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절박하면요.
며칠 여러분 굶으면 정말 그 뭐 군인들 그 이제 어떤 특공대들 훈련하는 거 보면 뱀을 잡아먹는 훈련도 하잖아요. 예. 왜냐하면 사람이 며칠 굶으면 뱀이라도 잡아먹거든요, 진짜. 예. 먹을 것이 없으면. 그럼 음식 쓰레기통이라도 막 뒤져가지고 그 음식 먹습니다. 예. 우리야 뭐 대한민국이 워낙 잘 사니까 그런 거의 찾아볼 수 없지만, 예, 불과 뉴스만 틀면 지금도 여전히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예, 아프리카는 먹을 물이 없어가지고요, 예, 그 더러운 물을 먹으면서 아이들이, 예, 지금도 병에 걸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사람이 절실하면 뭐든지 다 먹습니다. 예전에 얼마 전에 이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가 하나 나왔는데요. 어떤 비행기가 이제 사람을 태워 가다가 안데스 산맥, 그 추운 산에 추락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삼분의 이가량은 죽고 삼분의 일가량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살아남았는데, 거기서 이제 구조가 올 때까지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그 시체, 자신들의 친구, 동료, 가족의 시체를 예, 뜯어먹으면서 구조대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영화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생존자들, 생존자들의 인터뷰도 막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절박하면 진짜 뭐 체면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절박함. 우리는 막 모르겠어요. 그런 절박함을 느껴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도, 예, 저는 뭐 그렇습니다. 그 정도의 절박함을 못, 못 느껴봤으니까요. 아직 그 정도의 그, 그 사람들의 심정을 저는 잘 모르지만 얼마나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밖에 다른 방법이 없을 때 하는 기도가 진짜 기도다. 예. 기도밖에 다른 방법이 없을 때 하는 기도가 진짜 기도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했던 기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했던 이유가 뭐냐? 기도밖에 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절박하게 기도했던 것이죠. 예. 여러분, 그런 절박한 기도에 무슨 고상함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체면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 정말 살려달라고 늘 금식, 예, 음식이 입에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금식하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너무너무 절박하니까. 십자가를 앞두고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기도했던 그 기도가 너무너무 절박한 기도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를 받은 기간이 몇 년이냐 하면 이백 년입니다. 이백 년 동안 식민지 생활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 페르시아의 정책이 어떤 정책이었냐 하면 어, 그 민족, 이제 그 식민지의 문화를 그대로 인정해주고 거기에 실력자가 똑똑한 사람들이 있으면 등용해서 자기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이런 어떤 포용 정책을 썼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굉장히 똑똑하고 셈이 빠르고 성실했기 때문에 페르시아 내에서도 어, 포로였지만 어, 그러나 중상층 이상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부유하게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이백 년 동안 포로 생활했지만 말이 포로지, 말이 포로지 굉장히 부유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부유하게 어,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나라 곳곳에 광고가 하나 붙었는데 이제 앞으로 십일 개월 뒤에 페르시아 전역에 있는 유대인들은 다 몰살하게 될 것이다. 이런 방이 딱 붙, 붙어, 붙은 것이죠. 얼마나 하늘이 무너지는, 예, 그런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고 전 국민이 지금 애통하면서 금식하면서 다시 기도의 영성을 회복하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페르시아 안에서 너무 풍요하게 살았기 때문에. 예, 인정받고, 예, 그러니까 풍요로웠기 때문에 간절하게 기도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런 방이 붙고 난 뒤에, 이런 사건을 겪고 난 뒤에 이제 백성들이 밖으로 나와서 통곡하며, 예, 기도하게 된 것이죠. 영적 대각성의 계기가 된 것입니다. 예. 여러분 유명한 사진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띄워주십시오. 저 사진 한 번쯤은 다 봤을 건데요. 이 사진 너무 유명한 사진입니다. 예, 한 어머니가 아기를 들쳐업고 마룻바닥에서, 예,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죠. 옆에는, 예, 딸인지 아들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기도하는 엄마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기도가, 저 모습이 과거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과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예, 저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서울의 청계천이라는 곳에 세워진 판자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에서 그 교회에 신앙생활을 하던 한 집사님, 저분의 남편이 옛날에는 결핵이 걸리면, 예, 폐병이라고 했죠. 폐병 걸리면 약이 없었잖아요. 폐병으로 아, 자기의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내고 이제 자식 새끼 혼자 이제 키워야 되는데, 여러분 요즘하고 세상이 다르잖아요. 막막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절박하니까 저 옛날에는 교회가 다 마룻바닥이었죠. 마룻바닥에서 저렇게 울며 애를 들쳐업고 들쳐업고서라 저렇게 간절하게 기도 한 사진이 오늘 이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절박했는지, 얼마나 절박. 예.
어, 여러분, 어, 시골 교회의 이제 종지기, 시골 교회, 옛날에 시골 교회는 종을 쳤거든요. 이렇게 종지기. 그래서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도 시골 교회 종지기 출신이라는 얘기가 있던데요. 시골 교회 이제 종지기로 살다가 돌아가신 아주 유명한 소설가가 있는데 권정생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우리들의 잃어버린 교회라는 글에서 그 당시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당시의 교회의 모습을 잘 묘사한 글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십 년대만 해도 교회의 새벽 기도는 소박하고 아름다웠다. 전기불도 없고 석유 램프 불을 켜놓고 차가운 마룻바닥에 꿇어앉아 조용히 기도했던 기억은 성스럽기까지 했다. 당장 오늘 하루 끼니를 걱정하며 그들은 간절하고 절박하게 기도했다. 교인 중에 육이오 때 남편을 잃고 외동딸 하나 데리고 살던 김아무개 집사님의 찬송 소리는 가슴이 미어지도록 애절했다. 새벽 기도가 끝나 모두 돌아가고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와 비출 때 교회 안을 살펴보면 군데군데 마룻바닥에 눈물 자국이 얼룩져 있고 그 눈물은 모두 얼어 있었다. 그러니까 얼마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이 이런 교회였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정말 간절하게 그 다 보면 하루하루 끼니를 걱정을 해야 했던 시절이었고요. 그런 시절에 정말 간절하게 그 어머니의 사진처럼 그렇게 울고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 기도했던 시절이죠. 그럼 그런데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런 모습이었던 우리 한국 교회가 이제 이런 모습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간절하게 어, 기도하는 모습 잘 없고요. 예. 정말 간절하게 어, 교회를 찾는 모습은 잘 없습니다. 오히려 교회는 하루가 멀다 하고 뉴스에 계속 나오죠. 안 좋은 이야기들로 계속 교회가 나옵니다. 사람들의 이제 가십거리가 됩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제 우리는 얼마 전까지만 했던 저 영성, 절박한 영성을 회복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하지 않나. 왜냐하면 그러기에는 저 어머니처럼 저렇게 애를 들쳐업고 기도하는 저 기도의 영성을 회복하기에는 우리가 너무 잘 살고 있어요. 너무 풍성합니다. 너무 풍성합니다. 마치 오늘 성경의 이야기, 이백 년 동안 정말 먹을 거 입을 거 걱정 없이 풍족하게 살던 이 페르시아 안의 유대인들처럼 우리가, 우리도 마찬가지 너무 풍족한 거죠. 예.
너무 풍족하기 때문에 밥 없으면 라면 끓여 먹어도 되지 뭐, 이런 애들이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입을 거 걱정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다 보니까요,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절박한 영성을 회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너무 좋은 살기, 너무 살기 좋은 세상이 되었기 때문이고, 더 이상 이제 저렇게 기도 안 해도 예, 될 만큼 풍족해졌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되었다는 것이죠. 안타까운, 이게 안타까운 것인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복을 받은 것인지 저도 좀 헷갈립니다. 예, 헷갈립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절박하게, 절실하게, 간절하게 하나님을 갈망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언 십팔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예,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제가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다가 그러면 반대로 간절히 찾지 않으면 못 만나는 뜻인데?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간절히 사모하라. 구약 시대나 신약 시대나 성경의 기자들은 이 간절함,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라 라고 변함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신앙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요. 여러분, 중국의 사업을 하시는 사람들이 중국 비즈니스맨들의 정신적인 가치가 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어, 이런 말인데요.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라는 말. 중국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 말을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예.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 무슨 말이냐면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하고, 통하면 오래간다. 예. 여기서 이제 궁, 궁하면 할 때 여기가 궁, 궁이 절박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할 때, 장사를 할 때 절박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장사를 잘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전 세계적으로 가면 중국 사람들이 장사를 좀 기가 막히게 한다죠. 그러니까 이 중국인들의 뼛속 깊이 이 궁, 예, 절박할 궁이 있다는 거예요. 절박함이. 이 절박한 궁 한자를 들여다보면 세 개의 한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보면 묘혈자, 묘, 우리가 묘자리 쓴다 하잖아요. 묘, 그리고 몸, 몸신, 그리고 이 활궁자가 결합되어서 이 궁, 예, 절, 절박한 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어, 사람이 묘지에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예, 궁이. 그러니까 얼마나 누울 데가 없으면, 누울 자리가 없으면 묘지에라도 사람이 몸을 웅크리고 누워있는, 예, 이러한 절박감, 예, 이것이 진짜 간절함, 절실함이라는. 중국 사람들은 이런 궁, 절박한 마음으로 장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참 이 예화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이만큼의 절박함이, 나는 이만큼의 절박함이 있는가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됐습니다. 저는. 네. 나는 얼마나 지금 절박하고 절실하고 간절하냐. 누, 무덤에 웅크려서 누워 있을 정도의 절박함. 내 믿음은 얼마나 이렇게 절실할까? 내 믿음은 이렇게 얼마나 간절할까? 저는 좀 스스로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그럼 믿음이 절박해야 우리가 예수를 닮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믿음이 절실해야 우리의 언행이 변하죠. 그리스도인다운 언행으로 변합니다. 저를 보니까요, 저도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지만 절박하지 않으니까 별로 안 변하더라고요. 예, 절박하지 않으니까. 예. 뭔가 절박해야지, 예, 뭔가 문제의식을 가져야지, 이대로는 안 되는구나 하고 절박함이 있어야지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예. 그럼 믿음이 간절해야지 신앙이 성숙할 수 있더라고요. 믿음이 간절해야지. 그러지 않고서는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나도 별로 이렇게 달라지는 게 없더라고요. 저를 보니까. 예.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좀 스스로를 좀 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좀 하나님 앞에, 남들은 모르겠고, 예, 나는 얼마나 지금 하나님 앞에 좀 간절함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반대로 내가 이렇게 간절하지 않아도 되, 되나? 한번 스스로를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 어떻겠습니까? 민족이 사라질 위기에 지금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절박한 심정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이지만 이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하나님이 이들을 어떻게 구원해 주실 것인가. 이 간절함에서 지금 출발하는 것이죠. 간절함에서. 여러분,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간절함, 간절함, 절박함, 절실함, 우리가 회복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